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Delivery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언제 믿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지점을 지나는지요. 우리 스스로 볼 때, 내 스스로 볼 때, 와, 이렇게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고, 막 일어서고자 하나 일어설 수가 없고, 막 달려가고자 하나 달려갈 수 없는 그러한 때를 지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믿음이 좋고, 그 다음에 항상 여호와께 소망을 둬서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했으면 좋겠는데, 스스로 돌아볼 때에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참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러한 때를 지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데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스스로 힘겨운 지점을 지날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엄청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에 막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내 모양 내 현실은 그러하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낙심이 떠나가고 불안함이 떠나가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창세기 15장 1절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실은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너의 상급이고 나는 너의 방패다라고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하나님 앞에 묻는데 그 묻는 그 톤이 어떨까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문장에서 막 하나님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 좀 힘이 없고 하나님 나에게는 왜 안 주십니까? 라고 하는 약간 실망? <laughs> 뭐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하나님, 나에게는 상속자가 없습니다. 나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는 중이지요. 우리가 이러할 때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많은 약속을 해주시는데 그 걸음을 걸어가다 딱 현실을 보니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전혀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가 <laughs> 있습니다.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고, 내가 잘 걷고 있나? 하나님께서는 날 사랑하시나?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하시나? 하나님께서 예전에 나에게 응답하신 그 약속하신 말씀들이 언제 이루어질까? 수도 없이 많은 생각들이 우리를 장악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도 아브라함의 얘기지요. 하나님, 내게 씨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나에게 자식, 상속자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 집에서 길린 자, 곧 다메섹 엘리에셀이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셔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 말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거예요. 왜요? 내 현실이 먼저 보이지요. 아직 나에게는 자녀가 없고 자식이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말씀하셨지만 현실 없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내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고 그 다메섹 엘리에셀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지금 자녀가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무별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하늘 좀 봐봐. 하늘에 있는 무별들 셀 수 있나 한번 봐봐. 그리고 너의 자손이 너가 셀 수 없을 만치 보이는 저 별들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또 아브라함에게 임하는 거죠. 지금 한 명도 없는데 지금 상속자를 걱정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야, 너가 생각하는 그 다메섹 엘리에셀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자손을 내가 줄 것인데 그 자손이 한 명뿐만 아니라 내가 하늘에 보이는 저 목별처럼 많게 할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또다시 믿음으로 반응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와 있고 그 믿음을 의로 여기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 믿음이 연약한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요, 믿음 있는 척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임했지만 저의 믿음은 이만큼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내 상속자는 다메섹 엘리에셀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아브라함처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더 낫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말씀에 이제는 다시 낭망한 자리에서 일어서며 그 믿음으로 반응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의로 여겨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요, 참 많은 부분에서 얘기하는데 히브리에서도 얘기하지만 로마서 4장 18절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죠. 요즘 우리의 걸음걸음이 어떻습니까? 참 믿음 생활하기 <laughs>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소망을 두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여호와께 소망을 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싶으나 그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런데 오늘 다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기를 소망하여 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요? 그 아브라함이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 현실을 보고 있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있는지요?
그리고 어쩔 때는 우리는요, 아브라함처럼 믿음 없는 것처럼 말하고 믿음 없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습에 대해서 믿음 없다, 너는 왜 이렇게 매일 낙망하고 매일 쓰러지니라고 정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힘없이 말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해 주시면서 위로하고 격려하시면서 일으켜 세워 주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요, 믿음 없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위로하시며 격려하시며 일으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